최근에 한 주간지가 이제 서울시와 이 세운 4구역의 땅을 확보한 한호건설이라는 곳과 개발 사업 이익을 보장해주기 위한 무슨 부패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도한 일이 있습니다. 이걸 계기로 해서 서울시가 오히려 이 점을 좀 분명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. 높이를 높인 것이 과연 그 민간 회사의 개발 이익을 높여주기 위한 것이냐, 그런 의혹 제기는 참으로 참 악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실제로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발 이익에서 녹지를 만들 수 있는 그 재원을 마련한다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서 확보한 환수 금액이 기존의 계획대로 하면 낮은 높이로 하면 184억 원이었는데 개발 이익 환수 금액이 2천억 원이 넘습니다. 그렇게 해서 개발 이익을 환수한 게 12배가 늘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그 기사 덕분에 저희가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설명드릴 기회가 돼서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됐다고 생각하고요. 그 기사의 취지는요, 미리 눈치를 채고 이 기업이 땅을 사들였는데 그 이후에 서울시가 지금처럼 높이를 높여주는 결정을 해서 그 기업에게 이익을 줬다는 게 주장의 취지인데요. 실제로 선후관계를 보면 그 기업이 땅을 매입한 시기는 22년 10월부터 23년 9월로 나타나고요. 서울시의 정책 발표는 21년도 있었고 22년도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호건설이라는 데서 샀든 다른 분들이 샀든 이미 서울시의 정책을 공개한 다음에 그 정책이 시행될 걸 전제로 손익계산을 새로 한 업체들의 투자였다는 거죠. 선후관계가 이렇게 되면 유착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매우 무책임한 악의적인 선동이라고 밖에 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.